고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? 고자라니! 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 내가!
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파드입니다. 오늘은 이 사카이 나이키 나일론 리뷰 방송에 이은 썰 방송입니다. 이거 간단히 하기 전에 마지막 한 발이 남아있거든요. 정가의 사카이 나이키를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. 아직 한 발 남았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그러니까 25일 사카이 공홈인데, 이것도 첫 발매 때 제가 굉장히 꿀을 빤 케이스인데, 그 이후로 아마 봇에서 이게 아마 업데이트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봇 없이 손으로 살 생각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그냥 운 좋아야 한쪽 정도, 그리고 막 사이즈도 좀 애매한 거 그런 건 가능하시겠지만 웬만하면은 포기하세요. 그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그래요. 하여튼간에 맞다. 코로나 때문에 발매가 밀리진 않을 것 같고 지금 너무 가까이 다가와가지고 일단 요 두 모델 다 이거 쉐입이 굉장히 무난해요. 그렇기 때문에 스테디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두 색상 중에서는 미세하게 이 화이트 색상이 조금 더 비싸거든요. 그리고 선호도도 조금 더 높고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화이트가 막 되게 특출나게 막 이뻐서 그런 게 아니고 이 나일론 블랙 이 친구 자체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이 너무 무난해. 그 무난함이 이 사카이 나이키의 디테일을 죽이는 듯한. 이거 보세요. 지금 이거 사카이 나이키의 제가 아이덴티티는 이 더블 레이어드, 요 더블 swoosh 로고인데 이게 거의 잘 보이질 않아요. 그냥 검흰 신발인 것처럼 보이지 잘 안 보여요. 이게 그 리뷰 찍을 때도 그랬는데 이게 재질 때문인지 이 재질이 다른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검해버리니까는. 그리고 제가 리뷰 때도 언급했던 요 나일론 제품의 특징은 요 리본, 요 끈인 것 같은데 요 끈도 검은색이고 뭐 이래버리니까는 이 재질의 약간 그 특별함이라 해야 되나? 이런 게 잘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약간 그 한정판, 그 디자인의 유니크함이나 그런 게 전혀 보이지 않는 약간 특별함이 거세되어 버린 듯한.
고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? 고자라니! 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 내가!
평범함만 남게 돼서 그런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버전 1들과의 비교 리뷰. 간단하게 솔직히 colorway는 버전 1들의 압살이죠. 요 처음 나온 요 두 색상이 좀 눈에 띈다, 너무 컬러풀하다, 색감이 너무 화려하다 라면은 요 검흰과 울프 그레이는 모노톤으로 무난하지만 이뻐. 이뻐. 진짜 색 조합 잘 뽑았죠. 그래서 딱 올흰, 그러니까 요 올흰 성애자만 아니면은 정말 막 무난한 것 중에서도 퓨어 검흰, 그걸 좋아하는 성애자가 아니라면은 이 버전 2는 좀, 그러니까 아무래도. 근데 요 버전 2들의 장점, 제가 봤을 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가장 큰 장점은 일단 가격. 일단 발매가 된 지 얼마 안 됐기도 하고 수량도 좀 엄청나게 터져서 그런지 가격대가 굉장히 좀 낮게 저렴하게 형성이 돼 있어요. 버전 1들에 비해서. 사이즈별 편차가 워낙 심해서 요거는 딱 꼽기는 애매한데 한 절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 친구들도 나중에 분명히 올라가기는 할 거예요. 그러면 그 격차도 좀 좁혀질 거고. 근데 그거는 뭐 최소한 반년은 더 지난 먼 훗날의 이야기니까. 그래요. 두 번째가 재질. 요 버전 1 제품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앞에 구멍이 이렇게 송송 뚫려 있거든요. 보시면은 지금 만약에 신고 밖에 돌아다닌다, 아, 그러면 그냥 발 진짜 얼음장 되는 거야. 그냥 발 잘릴 수도 있어. 근데 요 친구는 앞에 요 메쉬 재질이 좀 잘 안 보이나? 아, 이거 색깔이 너무 똑같아갖고 이거 재질도 잘 안 보여. 이 메쉬 재질이 하여튼간에. 근데 요 친구는 요 메쉬 부분, 이게 나일론으로 메꿔져 있어가지고 보온 부분에 있어서 조금, 진짜 조금 a little bit 추위가 좀 덜하다는 거. 이건 장점이라고까지 하기는 조금 애매한데, 왜냐면 좀 개인의 취향이 작용하는 부분이라서. 전에 리뷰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요 버전 2들의 아이덴티티, 바로 요 끈이죠. 요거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이 선호하는, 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싶다는 거. 요 버전 1과 2 가장 직접적으로 딱 대비가 되는 게 바로 요 두 색상. 누가 봐도 솔직히 이 친구죠. 이거는 거의 한 8, 90% 이상. 그리고 요 친구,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. 아무튼 언제나 그렇듯 선택과 결정은 본인들의 몫이라는 거, 각자의 몫이라는 거, 그 결정에 따른 책임만 본인들이 지시면 되는 겁니다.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